안녕하세요. 글로벌 ETF 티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와서 주도주가 바뀌는 것이 아주 현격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작년도만 해도 그 코비드 십구와 같이 아주 엄청난 격변을 겪었고, 그 삼월 달에까지 아주 주가가 폭락을 했다가 반전을 했는데, 이 반전의 중심에서는 아이티와 반도체 같은 그 기술주 중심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 작년 시월 달에 백신 개발을 계기로 주도주가 바뀌었죠. 그때부터 컨택트주, 뭐 금융주, 재료주 이런 쪽이 뜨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원자재가 또 강세를 보이고 있죠. 그래 이천이십일 년 그 오월 칠일 미국 일자 기준 오월 칠일 종가 기준으로 과연 전 세계에서 현재 순간에 그 가장 수익률을 많이 준 이티에프가 무엇인가를 갖고 그 주가지수, 원자재 할 것 없이 한번 점검을 해보았습니다. 먼저 한번 작년도의 ETF 실적을 먼저 봐보겠습니다. 뭐 작년도에 주가지수 쪽입니다. 작년도에는 그 코비드 십구 같은 주가 대폭락이 있었기 때문에 별로 안 좋습니다. 작년에 한국이 상당히 선방했죠. 한국이 가장 좋았습니다. 아, 그리고 어, 미국이 좋았고 나머지 국가들은 대부분 마이너스였습니다. 뭐 원자재 쪽도 뭐 상대적으로는 주가 지수에 비하면 괜찮았는데, 뭐 작년에 미국 국채가 좀 좋았고, 뭐 은이 좋았고, 금, 뭐 이렇게 원자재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원유나 천연가스 같은 것은 폭락을 했고, 그 다음에 bdi 지수도 폭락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작년도에 글로벌 top 텐 이티에프를 보면 세계 일 위를 한 게 에프엔지유, 미국 팡플러스, 뭐 이쪽이 했었죠. 이 팡플러스뿐만 아니라 뭐 태양광, 뭐 클린 에너지, 에이아이케이케이 같은 거, 그 다음에 뭐 클린 에너지, 그 이거는 미국 다우 아이티 기업이죠. 뭐 이차 전지, 뭐 등등 나스닥, 뭐 타이거 아이티 레버리지 등 아이티와 어, 친환경 에너지 쪽이 주도를 한 것이 이천이십 년도입니다. 그러면 이거는 다 과거의 사례고, 현재인 이천이십일 년도의 주가 지수부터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주가지수 레버리지 ETF 수익률 오월 칠일 종가 기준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월 일일부터 오월 칠일까지입니다. 어, 그래도, 어, 작년도와 달리 그 많이 올랐습니다. 어, 가장 참 좋은 게 미국이 역시 좋네요. 에스피엑스엘, 미국 에스앤피 오백은 그 연초 대비 현재 사십일 퍼센트 올란 수준입니다. 어, 굉장히 놀-, 놀란 사건이 있네요. 유럽이 미국보다 더 좋습니다. 사십이 퍼센트. 아, 엄청나네요. 중국, 아, 요즘 중국 정말 하지 말아야 되죠. <laughs> 중국은 지금 뭐 여기서 나홀로 지금 마이너스네, 주가에서. 참 중국 주식 투자하신 분들 올해 정말로 재미가 없었습니다. 뭐 작년도 재미없고 올해 더 재미가, 중국 할던 낭패 봤습니다. 인도 최근에 뜨고 있죠. 그래도 십 퍼센트 수익률이네요. 아, 러시아 최근에 뜨고 있죠. 이십사 퍼센트 수익입니다. 아, 브라질이 제로 퍼센트인데 이게 원래 마이너스입니다. 최근에 많이 회복했습니다. 하여튼 간신히 흑자 전환했습니다. 어, 멕시코 이십삼 퍼센트, 어, 괜찮은 수익입니다. 라틴, 어, 브라질 영향권을 많이 받죠. 이것도 마이너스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머징 마켓 십이 퍼센트 수익률, 그 삼 배 레버리지로. 그 코루, 한국 코스피도 십구 퍼센트, 아, 작년에도 삼십 퍼센트 수익률, 올해 십구 퍼센트. 한국도, 어, 선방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지금 일월 일일부터 오월 칠일 이 순위에서 가장 좋은 것은 유럽이었고요. 그 다음에 미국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작년에 비하면 현재까지는 나쁘지 않은 수익률입니다. 그러면 원자재 쪽은 어떨 것인가를 갖고 한번 봐보겠습니다. 여기는 뭐 원자재와 미국 국채, bdi 벌크선 운임지수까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금값이 뭐 작년엔 좋았는데 뭐 현재까지 최근 반등하고 있긴 하지만 아직 마이너스입니다. 은이 굉장히 좋았는데 올해 쉬고 있네요. 어, 구리가 작년에도 뭐 괜찮았었는데 올해 아주 구리값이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한 배가 삼십사 퍼센트네요. 아연 어, 이십삼 퍼센트 수익 좋습니다. 니켈 팔 퍼센트 좋습니다. 어, 팔라듐 아주 좋습니다. 원유 작년에 폭망했죠. 아, 근데 올해는 아주 좋습니다. 칠십오 퍼센트 이 배 수익률입니다. 천연가스, 어, 작년에 안 좋았는데 올해 좋습니다. 어, 커피, 어, 십칠 퍼센트 수익률 좋습니다. 설탕 십팔 퍼센트 수익률 좋습니다.
여기 코코아는 마이너스 한 뭐 일, 이 퍼센트 수익률이네. 여기는 마이너스 수익률이네요. 농산물, 어, 이십 퍼센트 굉장히 좋습니다. 미국 국채, 어, 마이너스 수익률입니다. 아, 미국 국채 작년엔 좋았지만 올해 안 좋았. 작년에 안 좋은 게 올해 좋고, 안 좋은 게 작년에 좋았던 게 안 좋은 그런 현상이 있네요. 미국 고위험 채권은 그다리 아우, bdi 벌크선 운임지수 BDRY 이백삼십육 퍼센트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수익률이죠. 이게 뭐 한번 그러면 뭐 이거는 평균이고 이 업종별 이티에프까지 포함을 해서 이천이십일 년도 오월 칠일 현재 글로벌 ETF 수익률 top 텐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과연 세계 일 위를 한 수익률 이티에프는 어딜까요? 현재 순간에 봐보겠습니다. 아, 아까 정말로 이 bdi 벌크선 운임지수 BDRY 이게 이백삼십육 퍼센트, 이게 어마어마한 수익률입니다. 일월 일일 날 비디알와이를 갖고 천만 원을 갖고 있었다면 오월 칠일 현재 세 배가 넘었네요. 삼 점 삼 배가 돼 있을 어마어마한 수익률이죠. 더군다나 나머지는 이건 이 배짜리도 뭐 삼 배짜리도 다 제낀 이거 한 배짜리 수익률이 이렇다는 겁니다. 한 배 레버리지가 세계 랭킹 일 위를 하는 아주 초유의 사건이 이천이십일 년도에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top 텐 안에 작년도에 세계 랭킹 일 위를 했던 그 아이티, 어, 이런 쪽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여튼 일 위는 BDRY, BDI 벌크선 운임지수고요. 세계 이 위는 엔알지유, 미국의 원유기업 삼 배 레버리지가 백칠십칠 퍼센트. 어, 이것도 어마어마한 수익률이죠. 삼 위는 알이티엘, 어, 미국 소매업, 어, 삼 배 레버리지죠. 이것입니다. 세계 사 위는 엔에이아이엘, 어, 미국 건설기업 삼 배 레버리지가 백사십 퍼센트 수익률입니다. 디피에스디, 어, 미국의 지방은행 삼 배 레버리지죠. 백삼십 퍼센트로 세계 오 위 수익률입니다. 세계 육 위는 티피오알, 미국 운송기업 삼 배 레버리지로 백 퍼센트 더블 쳤습니다. 세계 칠 위는 에프에이에스, 미국 금융 삼 배 레버리지죠. 이것도 백 퍼센트 더블 쳤습니다. 세계 팔 위입니다. 한국 시장에 있는 미래에셋 레버리지 원유 혼합 선물 etn, 한국 시장에 상장한, 어, 이것은 더블유티아이와 브렌트유에 동시에 투자하는 이티엔입니다. 칠십육 퍼센트로 세계 팔 위를 냈습니다.
그 다음에 세계 구 위 수익률은 한국 시장에 상장된 신한 레버리지 구리 선물 etn, 어, 구리 이티엔이 저기 이 배짜리죠. 미국 시장에는 한 배짜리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한국 시장에 상장된 구리 이 배 이티엔이 그 세계 구 위를 했습니다. 세계 십 위는 어, 미국의 산업재인 삼 배 레버리지죠. 육십사 퍼센트로 세계 십 위를 했습니다. 이와 같이 수익률을 했고요. 일 위를 한 bdi 벌크선 운임지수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어, bdi 벌크선 운임지수의, 어, 비디알와이에 대해서는 글로벌 ETF 티비에서 특별히 한번 영상을 만든 적이 있습니다. 잠깐 소개해 보겠습니다. 글로벌 ETF TV 홈페이지에 와 있습니다. 이게 오래됐기 때문에 여기에서 재생 목록을 누르시고 여기 보면 ETF, etn 소개를 누르면 지금까지 이티에프에 뭐 대한 걸 거의 다 소개를 했었습니다. 이게 여기 보면 이 중에서 여기 bdi, 어, 지수 ETF, etn 이 영상을 갖고 클릭해 보면, 어, 비디알와이에 대하여 상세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뭐 안 보신 분은 이걸 꼭 보기를 갖고 권고드립니다. 이 중에서 핵심적인 내용만 간단히 한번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 일단은 bdi 지수를 갖고 한번 개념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bdi 지수란 것은 Baltic Dry Index라고 합니다. 그 발틱 운임 지수라고 하죠. 이걸 운영하는 기관은 영국 런던에 있는 발틱 해운거래소가 산출하는 지수입니다. 이것은 그 원유, 석탄, 철강석, 천연가스, 농산물 등 원자재를 교류한 지수입니다. 특히 해운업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이것은 그 어떤 자의적인 뭐 해석이나 뭐 이런 조작 이런 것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일 년 이내의 세계 경기 전망을 거의 객관적으로 예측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bdi 벌크선 운임 지수는 어마어마한 변동성을 자랑합니다. 이게 이천칠 년도에 아마 만 천칠백 포인트를 찍었다가 이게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에 이게 한 오백 포인트까지 거의 이십분의 일 토막을 갖고 이 금융위기까지 이렇게 했습니다. 지금 뭐, 어, 기껏해야 뭐 천칠백, 천팔백, 최근에 좀 올랐다 해도 뭐 이천 이 안쪽일 겁니다. 하여튼 이렇게 어마어마한 변동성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bdi 벌크선 운임지수를 갖고 운영하고 있는 발틱, 어, 해운거래소 홈페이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bdi 벌크선 운임지수를 운영하는 발틱 해운거래소 홈페이지입니다. 이 중에서 어, BDRY, 아까 그, 그 차트 나타내죠. bdi 지수 차트입니다. 여기서 어, Baltic Dry Index를 보면 발틱 뭐 index 이걸 사십 퍼센트, 뭐 이걸 삼십 퍼센트, 이렇게 삼십 퍼센트를 갖고 반영해서 Baltic Dry Index bdi 지수를 갖고 산출하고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bdi 지수를 갖고 etf 한 것이 이 중에서 벌크선 운임지수만 이티에프가 됩니다. 그게 비디알와이입니다. 아까 세계 일 위를 한 etf. 그 비디알와이의 구성도를 봐보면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 굉장히 복잡하죠. 아까 bdi 뭐 하여튼 여러 가지 bdi 벌크선 운임지수에서도 하여튼 그 벌크선 운임지수와 관련한 이런 비중을 갖고 그 이티에프를 해서 비디알와이를 갖고 탄생시켰습니다. 글로벌 etf tv 시청자 여러분, 한번 그 아직 상반기가 지나지 않았지만 현재 순간에서 이천이십일 년도 글로벌 etf 수익률 top 텐을 갖고 한번 소개해드렸습니다. 하여튼 이건 공교롭게도 한 배 레버리지인데도 불구하고 BDRY, 어, bdi 벌크선 운임 지수를 갖고 etf 한 그 미국 시장 상태한 비디알와이가 세계 챔피언, 현재까지 뭐 연말이 아니니까 세계 챔피언이라 할 수는 없겠지만 잠정적인 세계 챔피언이 됐습니다. 하여튼 현재 수익률이 그 뭐 이백삼십육 퍼센트, 연초에 어, 천만 원을 BDRY 샀다면 지금 현재 삼천삼백만 원이 돼 있을 겁니다. 어마어마한 수익률이죠. 그리고 문제는 이쪽에 있는 것이 아이티주가 다 빠졌고 그 소위 원자재 관련주, 그다음 재료주, 컨택트주, 어, 경기 부양책 수혜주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자재의 강세가 이 구리나 원유 같은 원자재 강세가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게 현재 진행형이기 때문에 아마 연말에도 이쪽에서 계속 지금부터 올라가는 이쪽 수익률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많이 오른 것이 문제가 아니라 지금 현재도 이 진행형이라는 것을 갖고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이천이십일 년도에 상당히 그 주도주가 바뀌었습니다. 비디알와이를 비롯하여 어, 미국의 재료주, 또 그 원자재주, 그 다음에 금융주, 또 컨택트주, 그리고 어, 경기 부양책, 바이든 행정부의 경기 부양책 수혜주, 이쪽에서 아주 수익률이 대박이 날 것 같습니다. 어, BDRY, 아, 어마어마한 수익률, 한 배짜리가 세 배짜리까지도 제낀 어마어마한 수익률이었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도 글로벌 etf 수익률 top 텐 소개드렸습니다. 즐거운 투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